구월 십이일 목요일 종가 매수 하겠습니다. 금일 종가 매수 종목은 두 종목인데요. 먼저 피씨티입니다. 피씨티 저 보시면 강세 패턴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초초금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매수세 출현, 그 다음에 작은 세력, 큰 세력 들어오는 모습. 그래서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. 종가 매수 단가는 육 점 칠오 또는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매수 종목은 디엑스에프 던신 파이낸셜 홀딩스입니다. 보시면 여전히 강세 패턴 출현, 그 다음에 초초금 대출 신호 들어왔고, 매수세 출현, 그 다음에 작은 형님, 큰 형님 들어오는 모습이라 매수를 합니다. 매수 단가는 영 점 일오팔팔 또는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종목들이 음, 체결된다면, 체결된다면 오후 다섯 시에 잠시 보십시오. 보시고 종목이 오른다 그러면 익절하시고, 변동이 없을 때는 본인 매수가 곱하기 일 점 공삼이팔 하시면 본인 매도가가 나옵니다. 매도 걸고 볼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변동사항이 있으면 제가 다시 오후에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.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. 저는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